네, 어, 저희가 또 오랜 시간 지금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맞춰드리는 것이 또 예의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아직 잠깐만 계세요. 저희가 같이 마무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사실 그 일반 출판 기념회나 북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또 정치인이 하시는 북콘서트는 그동안의 행적을 거의 많이 자랑을 하세요. 그래서 이런 걸 했고 저런 걸 했고 앞으로 어떤 걸 하겠습니다라고 하시지만 의원님께서 처음에 이 북콘서트 출간 기념회를 하고자 하셨을 때 저희가 잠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냥 인간 권명호, 사람 냄새 나는 권명호의 살았던 이야기 주변 사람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말씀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조용하고 잔잔하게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끝까지 남아주신 이 골수 팬분들이 지금까지 마음을 잘 보태주셨다면요. 앞으로 의원님 어떤 일을 하시든 또 어떤 믿음을 가지고 또 추진해 나가시든 이 마음 그대로 한 분 한 분 마음을 지금처럼 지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원님 앞으로 계획도 전해드리면서 감사 인사 나누고 저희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네.
예, 그 제가 이제 정치에 이제 입문하게 된 계기도 우리 제가 존경하는 우리 정몽준 어, 국회의원님 덕분으로 이렇게 이제 하게 되었는데, 그분도 지금 이제 굉장히 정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있지 않습니까? 어, 저도 이제 좀 중요한 시기에 있는데, 어, 그분이 최근에 이제 잘 인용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로마 시대 때 철학자 그 세네카의 말씀인데, 공직에 관해서 말씀을 하실 때는 꼭 그 비유를 하십니다. 공직은 죽음과 같다고 그렇게 하시는데, 그게 죽음이라는 게 오는 걸 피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사람 피할 수도 없고, 또 평상시에 그 따라다니는 그것도 부질없는 짓이고 어리석은 짓이다. 근데 그 공직 중에 뭐 봉사라든가 자리라는 감투가 다 포함이 될 건데, 저도 아마 그, 그 말을 굉장히 이제 잘 어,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는 거는 피할 수 없고 또 있는 건 따라다니지 말고 있을 때 하는 이제 그 말로 그렇게 답변을 드리고, 오늘 이렇게 참 부끄럽고 뭐 별것 아닌 그런 이제 기억들을 모은 것, 그리고 평상시에 이제 칼럼 썼던 것, 또 지방의원이 되기 전에 어, 지방자치 현장에서 또 이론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또 적었는 이런 글들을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또 시대 상황이나 또 어, 모든 이론들이 맞지 않는 그런 것들도 이렇게 한번 어, 실어놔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의정 활동의 그런 보람들까지도 이렇게 한 권으로 묶었는데 사실 지금까지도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이제 어, 혹시 책 반품 들어올까 싶어 그게 걱정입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받은 사랑 은혜에 그 어, 우리 봉사로서 지역 발전으로서 그렇게 갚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되게 조용조용하게 말하시면서도 어, 든든하고 단단한 모습이 보여주는 게요. 속이 더 꽉 차고 내실 있고 그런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지역민들과 함께 할 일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함께 많은 성원해 주시고 어, 아내분은 손 안 잡으시지만 또 다른 분들은 굉장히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손 잡고 앞으로 가시는 길 또 함께 같이 걸어가 주시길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저희 마지막으로 의원님이 준비하신 곡 한, 한 곡 같이 부르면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어떤 곡 좋아하세요?
저는 이제 늘 어, 사랑 많이 받았으니까 늘 사랑을 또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어, 안 되는 게 우리 사회고 세상 일이라 생각해서 사랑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사랑으로 끝으로 저희가 함께 부르면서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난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땅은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